안녕하세요. 주누스토리의 준입니다. 오늘의 역사 미스터리 시간은 조선 중기 임진왜란 이후 일본으로 가게 된 오타 주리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천오백구십이 년 임진왜란 당시 처음으로 한양, 즉 서울을 그 남대문을 통해 입성한 고니시 유키나카. 그는 왜군의 선봉장이었는데요. 임진왜란을 다룬 뭐 많은 영화나 드라마에서 자주 언급될 만큼 우리에게도 알려진 인물이기도 합니다. 일본은 조선에서 철수를 할 때 그 장수는 조선인 고아 한 명을 함께 데리고 가는데요. 그녀의 이름은 오타 줄리아. 사실 그 전쟁이 끝났지만은 상당수의 많은 조선인들은 일본으로 조선인 포로가 되어 끌려갔고, 일부 사람들은 돌아올 수 있었지만은 대부분은 돌아올 수가 없었습니다. 이런 조선 포로들을 피로인이라고 불렀는데요. 엠비씨 드라마 불의여신정이 같은 경우에도 그 드라마 맨 마지막 보면은 좀 결말이 이상하게 끝나는데, 그게 어쩔 수 없는 게 그 실제 실존 인물인 백파선 그 여자 사기장 때문에 그래요. 그녀 역시 일본으로 끌려왔기 때문에 어, 갑자기 그 드라마에서 문근영 배우가 일본으로 가게 되는 그런 이상한 결말로 그런 식으로 처리됩니다. 불의여신정이의 실제 모델인 백파선 여자 사기공이 그러했고, 일본 도자기의 아버지라 불리는 이삼평도 돌아오지 못했지만은 대부분 조선 포로들은 조총의 사십분의 일의 가격으로 당시 일본과 교류하고 있던 포르투갈이라든지 다른 서양 국가에 팔기도 했습니다. 고니시는 자신이 데려온 이 여자 고아 아이를 양녀로 삼고 예수의 선교사 모레혼 신부에게 그녀에게 세례명을 받게 하여 그녀의 일본인 이름인 오타와 세례명 율리아를 일본식 발음으로 주리아라고 하여 오타 주리아로 불렀습니다. 오타 주리아라고 불렸지만은 어, 그녀의 조선에 살던 조선인 이름은 밝혀지지 않아서 아직 우리가 알 수 없습니다. 뭐 항간에는 그녀가 원래는 왕실의 인물이었다, 아주 지체가 높은 양반가의 뭐 여식이다, 이런 소문도 있지만은 당시에는 포로들을 지위가 높은 사람으로 포장하는 그런, 그런 경향이 있기 때문에 그녀의 실제 그 출신에 대해서는 알 수가 없습니다. 고니시 집안에서 양녀로 자라던 그녀는 고니시의 부인으로부터 그 약초를 다루는 법을 배우기도 하고 어느 정도의 의학 지식을 쌓고 있던 와중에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죽은 이후 일본군은 동군과 서군으로 나누어 내전이 벌어지게 되는데요. 이른바 세키가하라 전투. 이 전투에서 고니시 가문은 크게 패하여 거의 멸문을 당하게 되는데요. 고니시의 모든 영지와 재산은 그 반대편 수장인 도쿠가와 이에야스가 갖게 되고 오타 줄리아 역시 도쿠가와 이에야스의 시녀가 되게 됩니다. 오타 주리아는 굉장한 미인으로 게다가 총명하고 마음씨가 고와 도쿠가와 이에야스는 마음에 두고 있었는데 오타 주리아는 어, 자신은 이미 주님의 종이기 때문에 결혼을 할 수 없다며 예, 거부를 합니다. 에도 막부의 절대 권력자인 도쿠가와 이에야스는 도요토미 히데요시와는 다르게 적극적인 개항 정책을 하지 않고 다소 쇄국적인 정책을 펼쳐서 천주교 금지령을 내리고 오타 주리에게도 배교하고 첩실이 되면은 살려주겠다고 말을 합니다. 하지만 그녀는 지상의 왕을 위해 천상의 왕을 불편하게 할 수 없다는 말을 하며 이 제안을 거부하는데요. 도쿠가와 이에야스는 계속 거듭하여 그녀를 설득하려 하지만은 그녀는 끝내 거부하였고 그녀는 처형 대신에 이즈 제도에 있는 코즈시마 섬으로 유배를 가게 됩니다. 어, 그 섬은 굉장히 좀 작은 섬으로 그 가구수가 그 다섯 가구가 채 되지 않은 아주 작은 섬이었는데 어, 그곳에서 그녀는 고니시 부인에게 배운 그 의술을 바탕으로 마을 사람들을 치료해주고 신앙생활을 계속 이어나갑니다. 그녀의 그런 헌신적인 모습을 보고 섬 마을 사람들은 크게 감동하여 그녀를 따라 천주교인이 되었다고도 하는데요. 한동안 그녀의 기록이 그 이후로 끊겨서 그녀가 아마 그 섬에서 죽었을 거다 그렇게 판단을 하기도 했는데요. 일본에서는 가톨릭을 믿는 그 인구수가 매우 적기 때문에 일본 가톨릭에서 오타 주리아는 매우 의미가 있는 인물이며 그 한국 역시 어 그 코즈시마 섬에서 그 흙을 퍼와서 그 절두산 성지에 그녀의 가묘를 만들기도 하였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서 그 새로운 그, 그 문헌이 발, 발견되었는데요. 오타 주리아는 그 섬에서 죽지 않고 도쿠가와 이에야스가 죽은 이후 유배에서 풀려나 그 섬을 이제 빠져나왔다는 예, 기록이 발견되었고 이 기록 때문에 절두산에 만들었던 가묘는 예, 다시 없던 것으로 예, 없앴습니다. 천구백오십 년대부터 그녀를 기리는 그 일종의 그 추모 행사가 코즈시마 섬에서 벌어지고 있는데요. 기념비도 세워지고 매년 오월에 그 기념비를 중심으로 오타 줄리아를 추모하는 줄리아제가 열리고 있습니다. 오타 줄리아는 어떻게 보면 우리에게는 조금 그 생소한 인물인데 근데 좀 이게 놀랍게도 그녀를 대상으로 만든 영화도 있다고 해요. 천구백칠십사 년 대배우 김진규, 그 허장강 그 배우가 출연한 줄리아와 도쿠가와 이에야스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어, 당시 그 영화를 만든 그 감독은 그 이전까지 그 일제강점기 시절에 일본 영화를 보고 자랐기 때문에 그 일본과 관련된 영화를 만들면은 크게 흥행하지 않을까 해서 이런 영화를 만들었다고 하는데요. 당시로는 어렵다는 그 일본 현지 로케이션 촬영도 하였는데 코즈시마 섬 주민들이 적극 촬영에 협조했다고 합니다. 어느 정도 뜻깊은 영화라 생각을 해서 그 우리나라의 그 카톨릭 그 김수환 추기경께서도 그 영화를 그 보러 관람하였는데, 아 그런데 영화 좀 내용 중에 굉장히 농도 짙은 거의 강간신에 가까운 그런 장면이 나와서 김수환 추기경께서 예, 결국 보지 못하고 중간에 일어나서 극장을 나갔다는 예, 그런 예, 일화도 있습니다. 어, 그리고 영화는 예, 처참하게 시-, 흥행에 실패했습니다. 임진왜란 이후로 다시 조선으로 돌아오지 못하고 그곳에서 생을 마감한 많은 인물들이 있는데요. 예, 이번 시간에는 그 중에 한 명인 오타 줄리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이야기도 흥미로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